아, 아, 그 말이구나. 나 무슨 말인가 했어?
망했다. 망했다.
엔초 사십이짜리 분이랑 하시네.
이번엔 시청자 참여를 해서 시청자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모뇨모뇨 고윤하 팀이고 샤니 치즈빵 한놈만 냄비 에러. 좀 느린데? 그리고 시크릿 베이스 그렇죠.
엔초 혼자 배드.
<laughs>
너무 느린 것 같은데?
아, 이번에 와우 나왔다.
아싸 일 등.
치즈빵만 코코아가 저기 코코 아니야? 어?
글쎄요.
근데 좋은데?
오케이. 아, 이 등.
아, 이거 반대로 했다.
아, 노래 좋네요.
노래 좋아.
그래. 노래가 좋아서 뭔가 손을 떼고 듣고 싶어.
뭘 해?
몰라요?
아, 자꾸 얘가 뛰어서 해.
저 팀은 엔초 때문에 망한다.
음...
어허.
됐어, 우리 일 등이다.
아, 일 등이었는데. 어, 일 등 가져갈게요.
<clears throat> 어? 아씨. 아니, 아직, 아직 이 분 삼십 초 남았어.
망했다.
아, 한 번 잘못 눌러가지고 실패했다.
아유.
아.
아, 미스.
아.
점수가 안 올라. 분명 와우는 많이 왔는데.
<laughs> 혼자 하면 안 돼.
음.
엔초 혼자 미스하네.
아, 근데 엔초는 왜 꼴찌는 아니냐, 어떻게?
테, 테리잖아요.
그렇지 아니에요?
아니 지금 쩔 받고 있잖아요.
아.
<laughs>
아,
아, 저 사춘점 못 따라잡나?
도망가자. 오케이.
야, 엔초, 엔초 팀 따라잡았다. 와.
이게 똥쟁이의 최후다.
팀 이대로 가면 되겠네.
예.
에?
안 돼!
팀 이대로 갑시다.
엔초가 네가 안 돼 할 게 아니라 상대가 안 돼야 될 것 같은데. 허공에다가 <laughs> 키스했어.
아, 나도야.
<laughs> 내 파트 <laughs> 강조한 거 아니야? 어?
네?
엔초.